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이 페이지. 다음 요게 이제 또 중요하다라는 거죠. 예, 이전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요 부분이 중요한데 말이죠. 요 부분 말입니다. 반갑습니다. 만능혁키입니다. MSI 하면 gaming 노트북을 많이 떠올리죠. 요즘은 MSI에서 gaming 노트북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또는 크리에이터를 위한 모바일 워크스테이션 제품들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이번 제품은 비즈니스 업무에 적합한 제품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제품은 인텔 Evo 플랫폼 기반 MSI Summit E sixteen Flip Evo 제품 리뷰입니다. 네, 일단 제품 이름에 flip이 들어갔죠. 눈치채셨겠지만 two in one 노트북입니다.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면서 터치가 되는 거죠. 게다가 MSI 전용 펜을 지원하기 때문에 메모 그리기가 가능합니다. 평소에 two in one 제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아마 흥미로운 제품일 것 같습니다. 십육 인치 디스플레이로 화면 비율은 십육 대 십 큐에이치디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생산성 향상에 좋고요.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를 지원하고 화면 밝기는 사백 니트, 아이피에스 타입으로 화면 주사율은 백이십 헤르츠입니다. 이 디스플레이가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인텔 Evo 플랫폼 기반의 노트북이기 때문에 성능에서 인증을 받았다는 겁니다. 십일 세대 인텔 코어 아이 세븐 프로세서가 탑재되었고 그래픽은 인텔 Iris Xe Graphics가 탑재되었습니다. 이번 제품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나머지 자세한 부분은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죠. 디자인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무광 블랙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합니다. 상판에는 MSI 로고가 디자인되어 있는데 로고 색상은 rose gold 색상입니다. 측면을 보시면 테두리에 rose gold 색상으로 되어 있고 터치패드 주변도 rose gold로 테두리가 되어 있습니다. 색상이 블랙 rose gold로 고급스러움을 줄 수는 있지만 요즘 밝은 색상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기 때문에 흰색이나 실버 등의 색상도 있었으면 선택의 폭이 넓어져서 좋았을 것 같아요. 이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는 힌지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가지 모드로 사용할 수 있죠. 일반 작업할 때 사용하는 노트북 모드입니다. 힌지가 drop 힌지라서 열었을 때 합판이 살짝 들리거든요. 하단부 통풍구로 공기가 더 잘 통합니다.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돌려서 태블릿 모드로 필기 또는 드로잉을 할 수 있습니다. 텐트 모드로 세워놓고 영상을 보기에도 좋았고요. 스탠드 모드로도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백팔십 도로 눕혀서 사용도 가능했습니다. 네, 크기는 다음과 같고요. 두께는 십육 점 구 밀리미터의 두께로 two in one 노트북 치고 얇은 편입니다. 무게는 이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한 손으로 들기에는 조금 무겁습니다. 근데 십육 인치인 걸 생각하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좌측에는 포케이 지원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피디 충전이 가능한 유에스비 C 타입 썬더볼트가 두 개 있고 웹캠 잠금 스위치가 있습니다. 우측면에는 마이크 헤드폰 콤보 잭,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리더, 유에스비 삼 점 이 타입 A 포트 두 개가 있습니다. 하판에는 통풍구가 있고요. 인텔 Evo 플랫폼 기반의 노트북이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이전 인텔 노트북 리뷰를 하면서 여러 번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인텔 Evo란 무엇인가? 이 쉽게 말해서 인텔이 제조사 제품에 붙여주는 프리미엄 인증 배지입니다. 제가 띄워드리는 요 이미지가 인텔 Evo 인증을 받은 노트북들에게 붙여질 스티커입니다. 요 인증을 받으려면 몇 가지 기준을 갖춰야만 하는데요. 다음과 같은 기준을 갖춰야 됩니다. 빠른 반응성과 성능, 고속 충전과 장시간 사용 가능한 배터리, 또 이 밖에 사운드 품질이라든지 인텔 와이파이 식스 지원 등등 여러 기준들이 필요합니다. 방금 보여드린 이 모든 조건을 통과해야만 인텔 Evo 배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트북 고를 때 이 인텔 Evo 배지를 보고 구매하신다면 아무래도 안심하고 선택할 수 있겠죠. 씨피유는 십일 세대 인텔 코어 아이 세븐 일일구오 지 세븐 프로세서를 탑재했고요. 지피유는 인텔 Iris Xe Graphics가 탑재되었습니다. 메모리는 램 십육 기가바이트, 저장 장치는 일 테라바이트 엔브이엠이 엠 닷 투 에스에스디를 탑재했습니다. 운영체제는 Windows ten Pro입니다. 네트워크로 블루투스는 오 점 이, 와이파이 식스 이를 지원합니다. 디스플레이는 십육형 큐에이치디 플러스 십육 대 십의 화면 비율이고요. 백이십 헤르츠의 화면 주사율을 지원하는 아이피에스 타입의 터치 스크린입니다. 줌인, 줌아웃 아주 자연스럽게 멀티터치가 가능해서 좋았고요. MSI 펜이 지원된다고 말씀드렸죠. 요거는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화면 밝기는 사백 니트로 만족스러웠는데 삼백 니트였으면 아쉬울 뻔했습니다. 이 화면 비율을 십육 대 구 그리고 십육 대 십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라고 한다면 저는 십육 대 십 비율을 선택하겠습니다. 두 개의 창을 띄워놓고 작업을 했을 때 더 큰 화면으로 많은 내용을 보여주기 때문에 생산성을 생각한다면 십육 대 십 비율이 저는 더 좋더라고요. 특히 세로로 놓고 사용했을 때 진짜 시원해 보입니다. 디스플레이 주변의 베젤 크기를 보시면 좌우 베젤이 굉장히 얇습니다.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의 색 영역을 지원합니다. 그래서 사진이나 영상을 확인하거나 편집할 때 정확한 색 표현을 할 수 있는 거죠. 키보드를 보시면 넘버 패드가 있습니다. 하지만 넘버 패드가 공간이 나누어져 있지 않아서 조금 아쉽습니다. 흰색 엘이디 백라이트가 있고 총 네 단계로 설정이 가능했고요. 꽤 밝았습니다. 네, 키감 좋았고요. 타건 소리가 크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잠깐 소리를 들어보죠. 키보드 우측 하단에 보시면 지문인식 센서가 있죠. 지문인식으로 보안에 신경을 썼습니다. 저는 요 기능이 또 좋았습니다. 보이세요? Function 에프 십이를 누르면 상하로 화면 전환이 정말 빠르게 됩니다. 이걸로 화면을 빠르게 전환해서 공유할 때 좋았습니다. 터치패드는 가로로 길쭉하게 생겼고 부드럽게 눌렸습니다. 터치감도 괜찮았어요. 스피커는 스테레오 스피커로 출력이 이 와트 두 개인데 여기 좌우측에 스피커가 있습니다. 스피커를 잠깐 들어볼까요?
네, 영상을 시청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MSI 전용 펜이 지원됩니다. 이 펜은 검은색이고요. 굴러가지 않도록 한쪽 면이 이렇게 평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측면에 버튼이 하나 있고 그 위에 엘이디 인디케이터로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상단에는 MSI 로고가 적혀 있고요. 반대편에 유에스비 C 타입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 충전식이라서 배터리가 따로 필요 없습니다. 일 회 완충하면 육십오 시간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설정을 통해서 한 번 클릭, 두 번 클릭, 길게 눌러서 원하는 어플을 실행시키거나 동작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최대 사천구십육 단계의 압력, 백육십육 도의 기울기를 감지하는 엠피피 이 점 영을 지원합니다. 펜 앞에는 팁을 교체할 수 있는데요. 파이버 팁과 폼 팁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폼 팁으로 교체하니까 필기감이 더 부드럽고 좋았습니다. 취향에 맞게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이 노트북에 펜을 수납하는 구멍 같은 건 없지만 좌측면에 자석이 내장되어 있어서 잘 달라붙습니다. 생각보다 자성이 강력했고요. 노트북을 열었을 때는 디스플레이 우상단에도 부착이 가능했습니다. 이 밖에 펜 기능으로 펜 hovering이 가능한데요. 펜을 화면 가까이 대면 클릭 없이 미리 보기가 가능합니다. 펜의 뒤쪽에 블루투스 버튼이 있는데요. 이것도 좋았습니다. 인트로에서 보신 것처럼 이 발표할 때 이걸로 리모컨처럼 화면 컨트롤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배터리 용량은 팔십이 와트시입니다. 사용 가능 시간은 스펙상 최대 십육 시간 사용 가능하고요. 일반 업무로 사용한다면 하루 종일 사용해도 충분히 무리 없이 사용 가능했습니다. 충전기는 어댑터가 굉장히 경량화되었습니다. 충전 속도는 최대 육십오 와트로 충전이 되고요. 어댑터 무게는 전선 포함해서 약 삼백 그램으로 가볍습니다. 유에스비 C 포트를 통한 충전, 피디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충전이 쉬웠습니다. 또 노트북을 닫은 상태에서도 케이블을 이용해 제 스마트폰을 충전할 수 있어서 유용하고 좋았습니다. 벤치마크 점수를 확인해봤습니다. 파이어 스트라이크 그래픽 점수는 오천팔백 점대, 씨피유 점수인 physics 점수는 만 사천오백 점대, 타임스파이 점수도 보시면 전반적으로 적당한 점수를 보여줍니다. 시네벤치 알 이십, 알 이십삼 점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피씨마크 텐 테스트는 실제 피씨를 사용하는 환경을 비슷하게 구현해서 테스트하기 때문에 실질적인 성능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점수는 사천구백칠십 점인데요. 중상위 점수 정도입니다. 단순 피씨 작업을 위한 점수는 필수 스코어가 사천백 점 이상을 권장하는데 구천오백칠십육 점이고, 일반 사무용 가벼운 미디어 컨텐츠용으로는 생산성 사천백 점 이상을 권장하는데 육천오백 점대입니다. 사진 그리고 비디오 디지털 컨텐츠 제작 점수가 삼천사백오십 점 이상을 권장하는데 오천삼백 점대니까 전체적으로 괜찮은 성능을 보여주고 포토샵과 영상 편집도 가능하죠. 디스크 속도 측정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확실히 에스에스디의 높은 성능을 보여주네요. 게이밍보다는 작업성을 강조한 이 노트북이지만 게임 몇 개를 돌려봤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는 백 내외의 프레임을 유지했고요. 중저사양이 필요한 발로란트 총게임은 설정을 높음으로 했을 때 백 프레임을 보여주어서 쾌적하게 플레이 가능했습니다. 스타크래프트는 저사양이니까 삼백 프레임 고정으로 돌아갔습니다. 오버워치는 중간 설정으로 플레이했을 때 육십에서 칠십 프레임을 유지해서 오버워치도 충분히 즐길 수 있었습니다. 배틀그라운드는 중간 설정에서 삼십 내외의 프레임을 보여줘서 쾌적하게 돌아가기 힘들었습니다. 게임을 위한 게 아니다 보니까 배틀그라운드 같은 고사양 게임은 기대하기 힘들죠.
네, 카메라는 칠백이십 피 에이치디급 화질이고요.
얼굴 인식이 가능해서 보안을 높였는데 아이알 센서이기 때문에 야간에도 얼굴 인식이 가능했습니다.
웹캠을 사용할 때 보안이 걱정된다면 측면에 웹캠 잠금 스위치를 활용하면 되겠죠. 발열과 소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면 일단 굉장히 조용하고 발열도 크게 없었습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서의 팬 소음은 팬이 거의 돌지 않아서 측정해보니까 삼십오 데시벨 정도를 유지합니다. 게임을 하면서 팬이 자동으로 돌아갈 때 측정해보면 오십 초반대의 데시벨을 보여줘서 괜찮았습니다. 벤치마크를 돌리면서 열화상 카메라로 측정을 해봤을 때 가장 높은 온도는 사십칠 도 정도였고 키보드 부분은 삼십오 도대라서 불쾌하지 않았습니다. 씨피유의 온도는 게임을 플레이했을 때 팔십 도 초반을 유지하고 구십 도를 넘지 않도록 팬이 적절하게 돌아갑니다. 듀얼 팬인 다이나믹 쿨러 부스트가 탑재됐는데요. 발열이 발생했을 때 쿨러 부스트 팬이 돌아가면서 빠르게 열을 식혀줬습니다. 이 밖에 MSI 센터 프로가 지원되는데요. 유저 시나리오에서 네 가지의 모드로 고성능, 균형, 조용한, 슈퍼 배터리 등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패널의 밝기, 키보드 밝기도 각각 설정 가능합니다. 또 포트에 대한 이야기로 포케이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지원되죠. 최대 두 개의 외부 디스플레이를 연결해서 출력할 수 있습니다. MSI 듀엣 디스플레이를 통해 태블릿을 연결하면 듀얼 모니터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사용자 휴대폰 기능을 통해서 안드로이드 폰과 연결 후 동기화시키면 화면에 띄워놓고 사용하는 것도 좋았습니다. 요즘 사회적 거리두기가 계속됨에 따라서 재택근무, 화상회의, 온라인 회의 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육 인치의 큰 화면은 아주 만족스럽게 다가오고요. 십육 대 십의 화면 비율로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입니다. 디스플레이에서 오는 만족감도 좋았습니다. 이 two in one 제품의 특성상 이동이 많고 또 외부에서 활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고요. 또 MSI 전용 팬을 지원하기 때문에 메모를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 유용할 것 같습니다. 요즘 two in one 제품들이 많이 출시되고 있는데 업무, 비즈니스를 중점적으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또 하나의 선택지가 생긴 거죠. 오늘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좋아요와 댓글은 사랑입니다. 만능혁키였습니다. 아듀!